네, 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63쪽에 실려 있는 카멜레온이라는 소설 보면서 풍자의 개념을 상세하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멜레온 본문을 읽어드릴 텐데요. 여러분은 교과서 63쪽을 보시면 됩니다. 저는 A4 용지로 출력한 걸 볼 텐데 이게 되게 짧아요. A4 용지로 출력하면 3쪽밖에 안 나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제목은 카멜레온. 카멜레온 자기 환경에 따라 색깔이 바뀌는 동물이죠. 내용 봅시다. 새로 맞춘 외투를 입고 작은 꾸러미를 든 경감, 경찰관입니다. 오추멜로프가 광장을 가로질러서 걸어가고 있다. 그의 뒤에는 압수한 구스베리 과일이에요. 가득 담긴 채, 바구니를 든 붉은 머리 순경이 따르고 있다. 주위는 물을 끼얹은 듯 고요하다. 광장에는 사람의 그림자 하나 보이지 않는다. 가게와 여관의 열린 창문들은 배고픈 입처럼, 여기 학습지에 옮겨 씁시다. 가게와 여관의 열린 창문들은 배고픈 입. 이런 표현들이 그냥 지나갈 수 있는 비유기도 하지만 유심히 살펴보면 당시의 사회 분위기를 보여줍니다. 배고픈 입처럼 힘없이 세상을 바라보고 있고 그 주위에는 개미 한 마리 얼씬거리지 않는다. 배경에 적어 넣읍시다. 굉장히 광장이 조용하고요. 고요하고 적막합니다. 이때 사건이 생기죠. 이놈이 사람을 물어. 오추멜로프의 귀에 갑자기 이런 외침이 들려옵니다. 얘들아, 저 개를 잡아라. 요즘 세상에 개가 사람을 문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잡아라. 개의 날카로운 외마디 소리와 뒤이어 들려온다. 오추멜로프가 놀라서 고개를 돌리니 보이나요? 개 한 마리가 배추겠네 장작 창고에서 뒤를 돌아보며 뛰어나오고 있다. 그 뒤를 풀을 먹인 무명 셔츠, 그러니까 빳빳한 셔츠를 입은 사람이 해진 조끼를 입은 사나이가 헐레벌떡 쫓아나오고 있다. 그는 개를 따라잡은 후 상체를 앞으로 내던져 땅바닥에 쓰러지면서 개의 뒷자리를 잡아챈다. 개의 두 번째 외마디 소리가 들린다. 놓치지 마라. 이윽고 가게 안에서 졸린 듯한 얼굴들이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하더니 갑자기 땅에서 솟아나기라도 한 듯 장작 창고 주위에는 순식간에 사람들이 웅성거린다. 무슨 사고가 생겼나 봅니다. 순경이 옆에서 말한다. 까지 일단 볼게요. 지금 배경은 굉장히 고요하고 하던 광장이었는데 갑자기 소란이 벌어집니다. 무슨 일이냐면 사람이 개에 물리고요. 이걸 발단에 적어 넣읍시다. 사람이 개에 물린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계속 볼게요. 오추멜로프는 왼쪽으로 발걸음을 돌려 사람들이 웅성거리는 곳으로 걸어간다. 그러니까 이 경찰관 아저씨가 끼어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는 창고 문 옆에서 조금 전 보이나?
조금 전 단추를 풀어헤친 조끼를 입고 개를 쫓던 사나이가 오른쪽 손을 어깨 위로 높이 쳐들어 피가 흐르는 손가락을 군중에게 보여주는 모습을 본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광장이 이렇게 있고 장작 창고가 이렇게 있고 경찰관 아저씨랑 순경 아저씨가 이렇게 이렇게 걸어가다가 여기서 개가 한 마리 이렇게 나오고 조끼 입은 남자, 이걸 조끼라고 이렇게 합시다. 조끼 입은 남자가 개를 이렇게 왕 잡은 거죠. 개를 잡고 나서 사람들이 이렇게 슉슉슉슉슉슉 모여드니까 이 사람들한테 손가락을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 이 손가락에서 무슨 일이냐면 피가 이렇게 납니다. 이해됐나요? 피가 이렇게 났어요. 그래서 이 오추멜로프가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그는 창고 문 옆에서 조금 전 단추를 풀어헤친, 보이나? 조끼를 입고 개를 쫓던 사나이가 오른쪽 손을 어깨 위로 높이 쳐들어 피가 흐르는 손가락을 군중에게 보여주는 모습을 본다. 그러니까 이 사람, 개를 잡은 사람이 내가 괜히 개를 잡은 게 아니라 얘가 날 물어서 잡은 거다, 잡은 거다라고 사람들한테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반쯤 취한 것 같은 얼굴이 뻘갰나 봐. 그의 얼굴에는 이제 내가 물어뜯길 차례다, 요 악당아 라고 쓰여 있는 것 같다. 그리고 그 손가락은 승리의 표정으로 자랑스럽게 치켜져 있다. 사람들한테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추멜로프는 이 사람이 철공, 그러니까 쇠로, 철로 무언가 만드는 마스터라는 걸 흐류킨이라는 걸 알아차렸습니다. 인물 흐류킨이라는 인물이 나왔습니다. 이 사건의 주범이 앞발을 벌리고 온몸을 부들부들 떨면서 군중의 한가운데 앉아있는데 그건 주둥이가 튀어나오고 등에 노란 점이 박혀있는 하얀 보르조이 종 강아지였다. 요런 개인데 여러분도 어딘가 한 번쯤 봤을 거예요. 되게 큰 개래요. 엄청 큰 개인데 지금은 그 종의 강아지입니다. 강아지. 개의 젖은 두 눈에는 괴로움과 공포가 흐르고 있었다. 무슨 일이야 도대체? 오추멜로프가 군중 속을 비집고 들어가며 묻는다. 왜 그래? 당신 손가락엔 왜 피가 흐르는 거지? 누가 비명을 지른 거지? 저는 걸어가고 있었죠, 각하. 아무도 건드리지 않고요. 오추멜로프가 발단에 다시 적어놓읍시다. 사람이 개에 물렸고요. 그러니까 이게 흐류킨인 거죠. 오추멜로프가 끼어들었습니다. 리을 미음 받침으로 써야 돼요. 끼어듦, 끼어들었어요. 그럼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경찰관이니까 도와주겠죠. 어떻게 도와주나 보십시다. 계속 볼게요.
저는 걸어가고 있었었죠, 각하. 아무도 건드리지 않고요. 흐르킨은 손으로 입을 가리고 기침을 몇 번 하더니 말하기 시작한다. 미트리 미트리치. 다 러시아 사람들 이름이 나오네. 장작에 관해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는데 느닷없이 요 비열한 놈, 강아지 얘기하는 겁니다. 어디에선가 튀어나와서 손가락을 물지 않았겠습니까요? 저에 관한 말씀을 드려 죄송합니다만 양해해 주십시오. 저는 날품팔이, 그러니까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사람인데 제가 하는 일은 아주 세밀한 작업입니다. 쇠를 만들어야 되니까 그렇겠죠. 제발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이런 손으로는 아마 일주일 정도는 일할 수 없을 거예요, 각하. 이런 일을 당하고도 가만히 있을 수는 없겠지요. 개들이 전부 사람을 문다면 이 세상에서 차라리 사람이 살지 않는 게 나을 겁니다. 흠, 맞는 말이야. 오추멜로프는 처음에 흐르킨 편을 듭니다. 눈썹을 찌푸리며 목소리를 가다듬어 근엄하게 말한다. 경찰관이니까 사람들한테 좀 권위를 보여주고 싶은 것 같습니다. 맞는 말이야. 이건 도대체 누구네 얘기지? 그냥 넘어가지 않겠어. 개를 풀어놓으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께 분명히 보여드리겠소. 법령을 제멋대로 짓밟는 자들의 생각을 뜯어고칠 때란 말이야. 그런 족속 패거리들에게 벌금을 물리면 집에서 기르는 개와 떠돌이 개가 어떻게 다른지 똑똑히 깨닫게 되겠지. 단단히 혼을 내줘야지. 에이들린, 아까 그 뒤에 따라오던 어디 갔지? 아까 따라오던 그 붉은 머리 순경 에이들린인가 봐요. 경감은 순경을 향해 말했다. 이 개의 주인이 누군지 조사해서 조서를 꾸미게. 그리고 이 개를 당장 처치해버리도록. 아마 미친 개일 거야. 도대체 이건 누구네 개요? 라고 물었어요. 사건 볼게요. 사건의 다시 전개 부분 보시면 오추멜로프가 끼어들었잖아요. 근데 개의 처지에 따라 오추멜로프의 반응을 정리하면서 보겠습니다. 개가 일단 사람을 물었어요. 이때 이렇게 말하죠. 미친 개일 거야. 처치한다. 개는 미쳤다. 주인은 처벌을 받아야 한다. 조금 과장되긴 했지만 어쩌면 당연한 판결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개를 처치하자. 주인은 벌받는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누군가 이렇게 말하죠. 군중 속에 누군가. 그건 지갈로프 장군님 댁 개인 것 같은데요. 지갈로프 장군님 댁의 에이들린. 외투를 벗겨다오. 지독하게 덥군. 비가 올 것 같은데? 한 가지 이해할 수 없는 건 이 개가 어떻게 자네를 물었다는 거지? 아니, 아까는 분명히 개는 미쳤다, 주인 처벌받겠다 했으면서 장군님 개라고 하니까 사정을 물어봅니다. 이 개가 어떻게 자네를 물었다는 거지? 오추멜로프는 흐류킨에게 돌아가서 물었다.
어떻게 이 개가 자네의 손가락까지 닿을 수 있단 말인가? 이 개는 이렇게 작고 자네는 억센 장정, 그러니까 젊고 힘 좋은 남자 아닌가? 자네는 손톱으로 손가락을 긁어 피가 나게 하고는 개가 물었다고 우기는 게 틀림없어. 아니, 갑자기 추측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보지도 못했으면서 이 개를 흐류킨이 괴롭혔을 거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자네는 유명한 작자니까 말이야. 자네가 악당이라는 것쯤은 이미 다들 알고 있단 말이야. 이상합니다. 그 개가 장군님 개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흐류킨이 악당이래요. 계속 봅시다. 다시 누군가가 또 말합니다. 이 누군가도 참 중요한 인물이에요. 저 사람은 각하 장난을 하느라 개 코에다 궐련을 밀어넣었습죠. 그러니 저 개가 바보가 아닌 다음에야 달려들 수밖에요. 터무니없는 인간이에요, 각하. 누군가가 말했다. 그러니까 다시 흐류킨이 대답합니다. 거짓말하지 마. 정직하지 못한 사람 같으니라고. 그 자리에 있지도 않았으면서 왜 거짓말을 하는 거야? 희한하죠? 여러분 머릿속에 기억해 놓으세요. 누군가는 왜 거짓말을 할까? 각하께서는 현명하시니까 누가 거짓말을 하고 누가 하느님 앞에서 진실을 말하는지 잘 판단하실 거다. 만일 내가 거짓말을 하는 거라면 치안 판사한테 조사해보라고 해봐. 법률엔 이렇게 명명되어 있어. 그러니까 나타나 있어. 요즘 누구나가 평등하다고. 내 친동생도 헌병대에 있어. 내가 확인하고 싶다면 시끄러워 하고 오치멜로프가 흐류킨의 말을 끊었어요. 아니에요. 이건 장군님 댁 개가 아닌데요. 순경, 아까 빨간머리 순경이 한참 동안 생각하더니 한마디 던진다. 다시 장군님 댁 개가 아닌 게 됐어요. 장군님께서는 저렇게 작은 개를, 그러니까 보르조이종의 강아지니까 갖고 계시지 않아요. 장군님 댁에선 저거보다 훨씬 큰 사냥개 종만 있습니다. 확실히 아는 사실이야? 확실합니다, 각하. 확인을 했어요. 나도 알아. 장군님께서는 값비싼 순종 개들만 기르고 계셔. 그런데 이건 잡종개 아니야? 갑자기 장군의 개가 아니라니까 그 개가 잡종개래. 털로 보나 상판, 이거 얼굴이란 뜻입니다. 상판으로 보나 한낱 똥개에 불과해. 저런 개를 기르다니 자네들, 그 군중 얘기하는 거죠. 아까 얘기한 누군가. 자네들 머린 도대체 어디다 써먹나? 페테르부르크나 모스크바에선 저 따위 개가 길가에 눈에 띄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 거기에서 법률 같은 것은 필요도 없이 즉시 처치해버리는 거야. 흐류킨, 자네가 손해를 입었으니 이 일을 그대로 넘어갈 수는 없네. 버릇을 고쳐줘야 해. 지금이 바로 그때야. 그러니까 개를 다시 혼내주겠다고 합니다. 개를 처치한다.
개를 처치한다. 심지어 이번엔 법도 필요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다시 순경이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어찌 보면 장군님 댁의 개와 비슷하기도 한데요. 이상하다는 듯 순경이 혼잣말을 중얼거린다. 확실한 건 아니지만 요 며칠 전에 그 댁 뜰에서 저 개를 보았거든요. 확실히 장군님 댁 개입니다. 다시 군중 속에서 어떤 목소리가 크게 외쳤습니다. 흠, 에이들린, 아까 그 순경, 외투를 입혀다오. 바람이 불기 시작하는군. 이상하다. 아까 분명히 이 앞에서 이 사람이 덥다고 했죠. 흠, 에이들린. 외투를 벗겨다오 했어요. 근데 얼마 지나지 않았죠. 말 몇 마디 나눈 사이에 외투를 입혀다오 바람이 불기 시작하는군. 추운 걸이라고 말을 합니다. 사람이 당황하면 자기 의사랑 전혀 무관하게 헛소리하는 거 알죠? 이 사람이 좀 당황했다는 걸 보여줍니다. 이런 것도 이 사람을 우스꽝스럽게 만드는 요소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개를 장군님 댁에 데리고 가서 정중히 여쭤보도록 해. 내가 찾아서 보냈다고 말씀 전하고 그리고 개를 거리에 풀어놓지 마시라고 말씀 올리고 이 개는 아마 비싼 건지도 몰라. 다시 그 장군님 댁 개라고 하니까 이렇게 말하죠. 개는 비싼 것일 것이다. 개는 비쌀 것이다. 계속 돼지도 그 코에 궐련을 쑤셔, 담배예요, 담배. 쑤셔 넣으면 몹시 괴로워하는 법인데 개는 예민한 동물이다. 아까는 잡종개라고 했으면서 비싼 개고 예민할 것이다. 예민하다. 바보야, 손을 당장 내려. 흐류킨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이 바보야, 손을 당장 내려. 왜 그 보기 싫은 손가락을 내밀고 있는 거야? 네가 잘못했으면서. 장군님 댁에 요리사가 이리로 오는데요. 그에게 한번 물어봅시다. 어이, 프로호르, 이리 와봐. 이 개를 살펴봐. 장군님 댁 건가? 무슨 소리? 우리 집엔 지금껏 이런 건 있어 본 적도 없어. 다시 개의 처지가 바뀌었어요. 장군님 댁 개가 아니라고 해요. 그러니까 오추멜로프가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더 오래 지체할 것도 시간을 끌 것도 없다. 이거 시간을 끌다. 끌 것도 없다. 이건 떠돌이 개야. 더 말할 것도 없이. 내가 떠돌이 개라면 떠돌이 개야. 약간 흥분한 것 같아요. 자기가 말을 사람들 앞에 너무 여러 번 바꾸니까 민망할 거 아니야. 그래서 여기서 아주 흥분하면서 장군의 개가 아니라니까 개는 떠돌이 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그 주방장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프로호르. 이건 우리 개는 아닙조만 얼마 전에 이곳을 방문하신 장군님 동생의 개입니다요. 장군님께서는 보르조이종을 좋아하시지 않으시지만 동생은 매우 좋아하시거든요. 그럼 다시 개가 장군의 개는 아니지만 지위가 높은 개가 됐어요. 그러니까 오추멜로프가 이렇게 반응합니다. 그럼 장군님의 동생께서 이곳에 오셨단 말인가? 블라지미르 이바느이치께서? 오추멜로프는 물었습니다. 그의 얼굴엔 전체에는 감동의 미소가 넘쳐 흐른다. 저런, 나는 전혀 몰랐네. 잠시 머물려고 오신 건가? 내 손님으로. 아니 그래. 오랜만에 형제분끼리 해후하신 거군. 내가 그걸 모르고 있었다니. 이 개가 그분의 것이란 말이지. 참 반가운데 이 개를 데려가게. 개는 밑줄. 아무 일 없었던 걸로 하세. 장군 동생 개 다시 지체 높은 개가 되니까 개는 그러니까 아무 일은 없었다. 일 없던 걸로. 사건을 무마시키는 거죠. 또 멋진 개야. 개가 멋진 개가 됩니다. 이 사람의 손가락을 물어뜯었으니 하하하, 저런 왜 온몸을 떨고 있지? 그르르 그르르 화가 났군. 귀여운 것. 화가 났는데 귀엽대. 멋진 개고 귀엽다고 평가가 바뀌었습니다. 멋졌고 멋지고 귀엽다. 프로호르, 아까 주방장이죠. 개를 부르더니 개와 함께 장작 창고를 빠져나간다. 군중은 흐류킨을 비웃는다. 이상합니다. 여기서 지금 웃기는 태도, 이상한 태도를 보인 건 분명히 오추멜로프인데 군중은 흐류킨을 비웃는다. 아무튼 이놈 어디 두고 보게 보자. 혼내줄 테니, 이거 오추멜로프가 얘기한 거거든요. 근데 오추멜로프가 그 흐류킨 손가락을 물린 사람한테 어디 두고 보자, 혼내줄 테니 하고 말을 하고 가요. 외투를 여미며 그에게 위협적인 말을 건네고 나서 시청 광장을 따라 가던 길로 걸음을 옮긴다. 내용을 좀 정리할게요. 사건. 흐류킨이 개에 물렸고요. 오추멜로프가 사건 해결해 주겠다고 끼어든 다음에 그 개가 장군 개다 아니다를 놓고 계속 태도를 바꿉니다. 전개 부분은 이렇게 씁시다. 오추멜로프가 자꾸 태도를 바꿈.
처음에 개가 물었다 하니까 미친 개다. 근데 장군의 개라니까 오히려 흐류킨을 악당으로 몰더니 장군의 개가 다시 아니라고 하니까 개를 처치해 죽여버려야 한다. 잡종개다 라고 했고 장군의 개다 라고 하니까 비싼 개다. 예민하다. 장군의 개 아니다. 떠돌이 개다. 장군의 동생 개다. 멋진 개다. 귀엽다 라고 자꾸 말을 바꾸고 있습니다. 오추멜로프가 미쳐서 그런 게 아니고요. 이 장군이란 사람의 권력 때문에 그런 거죠. 장군이란 사람의 권력. 괜히 높은 사람 개를 건드리면 자기가 해를 입을 것 같고 또 높은 사람의 일을 좋게 처리해주면 자기가 이득을 받을 것 같으니까 이런 태도를 보이는 겁니다. 결말, 군중은 흐류킨을 비웃고 오추멜로프는 흐류킨을 위협하며 자리를 뜨면서 끝나게 됐습니다. 인물 평가해 봅시다. 여기서 흐류킨이라던가 순경은 특별한 성격을 드러내지 않고 있지만 오추멜로프랑 군중은 굉장히 특수한 성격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추멜로프의 행동을 보면 그냥 개가 사람을 물었으면 개는 그러니까 개 주인 찾아서 손해배상 물게 하면 되는 건데 굉장히 흥분해 있어요. 마치 자기가 부릴 수 있는 힘을 과시하는 듯한 태도를 보이거든요. 막 사람을 악당으로 몰고 개를 미친 개로 몰고 사람 한번 물었다고 개를 미쳤다고 단정짓기는 어려운데 말이죠. 굉장히 과장된 행동을 권력을 막 휘두르는 행동을 보이는 걸 봐서는 오추멜로프는 자신의 권위의식, 내가 힘을 갖고 있다라는 것을 지나치게 이렇게 인식하고 있고 그걸 사람들한테 막 영향력을 끼치고 싶어 하죠. 권위의식에 차 있는데 자기 권력보다 더 센 권력자를 만나면 상당히 비굴합니다. 권력자, 그러니까 장군이나 장군의 동생에게 상당히 비굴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강자한테는 약하고 약자한테는 강한 그 상황에 따라 그때그때 태도를 바꿉니다. 그걸 기회주의적 태도라고 합니다. 자기가 한테 이로운 일이 있을 때마다 입장을 바꾸고 사람들을 배신해가면서 자신의 이렇게 처지를 정하는 것을 기회주의적인 태도라고 하죠. 근데 군중도 잘 살펴보면 흐류킨을 비웃고 갔어요. 그리고 개가 장군의 개로 밝혀지니까 없던 말을 막 하죠. 흐류킨이 개의 코에 담배를 밀어넣었다든가 하면서 흐류킨을 곤경으로 몰아갑니다. 왜냐하면요, 오추멜로프만 그렇게 권력자에게 비굴한 게 아니라 군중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군중도 장군의 개라고 하면 다 좋은 거고 흐류킨을 악당으로 몰아가는 거죠. 오추멜로프와 마찬가지로 권력자에게 굴종적인, 그러니까 굴욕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이 소설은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 자꾸자꾸 입장을 바꾸는 이 기회주의적인 태도를 보이는 세태를 풍자하고 있는 소설이고요. 그 모습을 이렇게 순식간에 입장을 바꾸는 오추멜로프의 모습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소설의 웃긴 포인트가 오추멜로프가 자꾸 이렇게 말을 바꾸는 것하고, 그리고 오추멜로프가 갑자기 춥다 덥다 하면서 옷을 벗었다 입었다 하는 것도 오추멜로프를 우스꽝스럽게 만드는 장치입니다. 다시 정리. 제목은 카멜레온. 상황에 따라 자기 입장과 처지를 막 바꾸는 사람들, 기회주의적인 사람들을 비유하는 말이고요. 아주 삭막한 광장에서 사람이 개에 물리는 사건이 발생하니까 해결하려는 경찰관이 권력의 유무에 따라 태도를 마구마구 바꾸는 이야기. 그래서 이 태도를 바꾸는 사람을, 세태를 풍자하고 있는 소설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은 오른쪽에 형성평가 세 문제 풀고 요점 정리 노트 작성하셔서 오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합시다. 끝!